장거리 수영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영으로 열 바퀴, 삼십 바퀴씩 돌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수영을 오래 하고 싶어서 영상 들어왔더니 수영을 오래 하려고 하지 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싶으실 텐데요. 수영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호흡과 글라이딩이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기술이 익숙하지 않은데도 오래 수영해야겠다라는 큰 목표를 먼저 세우세요. 하지만 목표를 너무 크게 잡으면 수영이 괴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직 각 단계가 익숙하지 않은데도 수영을 오래 하려고만 시도하면 매일 실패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영할 때는 큰 목표보다 각각의 단계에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되면 체력이 부족하신 분도 누구나 장거리 수영이 가능해집니다. 진짜요? 체력이 없는데 어떻게 수영을 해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수영은 육상처럼 심폐 능력만으로 하는 운동이 아니라 물의 저항을 얼마나 줄이고 효율적으로 움직이냐에 따라 체력 소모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즉, 물속에서 효율적으로 움직일 줄 알면 체력이 부족해도 삼십 바퀴, 한 시간이든 충분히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체력이 부족해도 누구나 편하게 오래 수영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과 추가로 꿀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원리를 아시면 수영이 훨씬 쉬워지실 거예요. 물속에서 가장 빠른 순간은 언제일까요? 발차기 할 때? 팔을 돌릴 때? 아닙니다. 가장 빠를 때는 바로 글라이딩 할 때입니다. 글라이딩은 몸이 일직선으로 쭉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시간을 말하는데요. 이때가 가장 저항이 적고 속도가 빠릅니다. 물론 속도가 충분히 빠르니 유선형 자세를 유지하면서 체력까지 절약할 수 있겠죠. 그래서 편안하게 장거리 수영을 하기 위해서는 글라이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글라이딩에서 체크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뒤로 뻗은 손입니다. 손은 중간에 빼거나 손이 물 밖으로, 즉 허벅지 위까지 올라오지 않아야 합니다. 글라이딩 시 뒤로 뻗는 손은 꼭 손이 허벅지를 스치고 올라와야 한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앞으로 뻗는 손은 머리 중앙이 아닌 직선 그대로 어깨 너비 정도로 십일자 형태가 되도록 뻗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겨드랑이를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뻗어서 자연스럽게 손이 중앙으로 오게 합니다. 정리하면 어깨 넓이로 손을 십일자로 먼저 뻗고 이후에 겨드랑이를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팔을 뻗으면 자연스럽게 손이 중앙으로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건 자세를 신경 쓰느라 너무 과하게 힘을 준다는 것입니다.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손끝에 너무 힘을 많이 주게 되면 손이 어깨보다 높아지게 됩니다. 손이 어깨보다 높아지면 저항이 커져 속력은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손이 어깨보다 높게 되면 팔을 끌어당길 때 많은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깨 부상으로 이어지거나 과하게 힘이 들어가 장거리 수영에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래서 체크 포인트는 얼굴보다 아래에 손 위치를 선정해서 팔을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글라이딩도 중요하지만 장거리 수영을 위해 가장 중요한 걸 뽑으라면 바로 호흡입니다. 사실 제 영상 중 호흡법을 다룬 영상은 이미 있습니다. 호흡법 기초가 부족하시고 매번 수영만 갔다 오면 머리가 아프신 분들은 카드 영상을 먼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호흡할 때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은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호흡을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는 정면에서 저항이 생기는 것은 물론이고 호흡을 하기 위해 고개를 들면 이렇게 팔이 수면 아래로 더 떨어지게 되는데 그러면 글라이딩할 거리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쭉쭉 밀고 나가는 편한 수영이 아닌 허우적거리는 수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체력을 몇 배나 더 소모하게 됩니다. 글라이딩을 길게 하면서 쉬는 시간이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허우적 수영을 하면은 결국은 호흡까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고개를 들지 말고 롤링에 따라 고개를 자연스럽게 회전시키고 한쪽 눈이 잠길 정도로만 돌려서 숨을 쉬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수영 오래 하는 핵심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방법을 아신다고 해도 바로 수영 실력이 좋아져서 열 바퀴, 삼십 바퀴 도는 건 슬프게도 천 명 중 한 명도 되지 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수영이 잘 안 되는 천 명에게는 수영이 잘 안 되는 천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즉 각자가 가진 문제가 다 다르기 때문에 모두에게 효과적인 영상을 만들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물론 수영 강습을 들으시는 분들은 강사님을 통해 빠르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많으면 열댓 명도 모이는 수영장 레인에서 나만 질문을 많이 할 수 있으시던가요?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내가 질문 한번 하면 열댓 명의 시간을 뺏는 건 아닌지, 사실 다들 아는 건데 나만 모른다고 질문해서 창피함을 겪지는 않을지, 그냥 나 스스로 전 수영을 못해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아 부끄럽고 창피해서 질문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물론 눈치 빠르고 훌륭한 강사님을 만나셨다면 바로바로 개개인이 가려운 것을 긁어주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그런 훌륭한 강사님을 만나기가 정말 어렵다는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하지만 실수가 많고 모르는 것이 많으니 초보자 아니겠습니까? 안 그러면 상급반에서 멋지게 접영하고 있겠죠. 그래서 초보자일수록 빠른 질문을 통해 자신의 문제점을 바로바로 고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초보자가 수영 실력이 기적적으로 빠르게 좋아지려면 개개인에 맞춘 실시간 조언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룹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 이 채팅방에서는 여러분과 같은 문제점을 먼저 고민해본 수영 선배들이 명쾌한 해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단체 카톡방 참여 링크는 아래에 남겨둘게요. 부담없이 클릭해보시고 유튜브에서 말하지 못했던 수영 꿀팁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링크를 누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